호남권 최초의 코스트코가 익산에 들어서게 되면서 지역사회의 찬반 논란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코스트코 익산점은 최근 토지 계약을 마치고 본격적인 개점 준비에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지역 경제를 위협한다는 반대 목소리와 지역 발전의 기회라는 찬성 의견이 맞서고 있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대형 유통업체 입점 논란은 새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전국 곳곳에서 전통시장과 그 골목 상권을 무너뜨릴 것이라는 우려가 반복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실제 사례를 살펴보면 그 결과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서울 양평동 코스트코와 인근 전통시장. 초기엔 상권 붕괴를 걱정했지만 일부 상인들은 오히려 유동인구 증가로 매출이 늘었다고 전합니다. 대형 매장에서 장을 본 뒤 부족한 식재료나 특산품은 전통시장에서 보충하는 상생 소비가 형성된 겁니다. 부산의 경우에도 대형마트와 함께 지역 특산품 판로 확대 사업이 이루어지면서 농수산물 직거래가 활발해졌습니다. 반면 수원과 고양 일부 지역에서는 골목 슈퍼마켓이 급격히 줄어드는 등 피해가 실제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결국 관건은 지역이 어떤 대응 전략을 마련하느냐입니다. 단순히 반대하거나 무조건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상생 방안을 제도적으로 설계했느냐에 따라 그 성패가 갈렸습니다. 익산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그 전통시장과 청년 창업에 대한 지원은 꾸준히 이어져 왔지만 그 효과가 일부에만 집중됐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코스트코와 같은 대형 매장 입점을 지역 경제 활성화의 기회로 삼기 위한 그 대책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지역 생산품을 입점시키는 유통협력이나 지역 상인과 연계한 공동 마케팅 같은 구체적 대안을 제시합니다. 정헌율 익산시장은 무조건 시민 뜻에 따르겠다며 균형 잡힌 정책을 약속했습니다. 코스트코 익산점은 오는 2027년 설 연휴 즈음을 목표로 문을 열 예정입니다. 한편 전주에서는 경영난 등으로 홈플러스 완산점이 문을 닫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